오늘은 어, 어제부터 은혜의 단비가 내리죠. 이 대지가 메말라 있었는데 하나님 은혜의 단비를 내리시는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새벽에 기도의 제단에서 나오는, 나오는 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오늘도 새로운 은혜의 단비가 가득가득 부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에는 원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도 인생의 원리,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서도 인간관계의 원리가 있듯이 신앙생활에도 원리가 있습니다. 어, 신앙생활을 하는데 똑같은 신앙생활을 하는데 사람들마다 다릅니다. 오늘 새벽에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나오셔서 기도하시는데 어, 오늘 나오시면서도 어, 기쁜 마음으로 나오신 성도님들도 있고요. 야, 오늘도 아침에 기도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는 기력이 있어 주의 전에 가서 아, 간구할 수 있으니 얼마나 기쁜가, 그렇게 오시는 분도 있고요. 아, 왜 이렇게 세일의 새벽 기도 같은 거 자주 와가지고 귀찮게 해, 그런 마음으로 오신 분도 혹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저는 담임 목사니까 그런 분은 이 자리에 없으리라 믿고, 신앙생활의 원리가요, 그래요. 음, 학교 다니는데도요, 학교를 즐겁게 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왜? 선생님한테 칭찬받고 학교 생활에 공부도 잘하고 친구들 만나도 재밌고, 그러니까 학교 가는 게 즐거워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계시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고 또 믿음의 동료들과 함께 한자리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교제할 수 있음이 얼마나 좋습니까? 교회 가는 게 즐거워요. 아이들이요, 어, 여기 아이들 어, 금년 세일의 새벽 기도회는 일부러 몰아서 같이 연합으로 드리니까 아이들이 많이 참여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참여하는 아이들이 오고 싶어서 너무 좋아한다는 거예요. 예, 저 이 층에 애들 있습니다. 어, 새벽 기도 오려고 할머니랑 같이 자는 손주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예배 끝나고 교회에서 빵 준다고 빵 먹으러 가자고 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예, 엄마 아빠한테 내일 새벽 기도 갈 거 옷 다 준비해 달라고 그러고 그리고 가요. 물론 목사님네 애들이기도 하지만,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예. 예. 교회 가는 게 즐거워요. 똑같이 이십사 시간을 살아도요, 즐겁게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있고, 똑같이 이십사 시간을 살아도 스물네 시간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 시간을 살아도 버겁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른 차이가 아닙니다. 이 신앙생활하면서 왜 힘든가를 생각해 보면 우리의 마음속에 내 것으로 가득 차 있으면 힘듭니다. 왜 하나님 자꾸 율법 지키라고 그러셔? 하나님 왜 안식일 지키라고 그러셔? 왜 하나님 나에게 십일조 하라고 그러셔? 살기도 빡빡한 것 같은데. 하나님을 무슨 심판자, 재판자처럼 생각하면 신앙생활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 바라보면서, 아, 주님이 정말 나에게 이렇게 은혜 베푸시는구나.
나를 오늘도 이렇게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구나, 정말 살아계시구나. 매 순간순간마다 감사와 기쁨이 넘치면 신앙생활하는 게 달라집니다. 아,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네, 내 삶 속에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도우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힘나게, 신나게, 또 힘이 나게, 기쁘게 즐겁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저는 오늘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 다윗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를 우리 성도님들에게 설교할 때마다 몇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다윗은요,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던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자신을 향한 위대한 계획을 가진 하나님을 알았고요, 언제나 꾸짖지 아니하시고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고백하면서 살았어요. 그래서 시편에 다윗이 쓴 걸 보면 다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때로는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주님을 찾을 때 주님 만나 주셨고, 내가 정말 위협, 어려움, 시험, 위기, 죽음의 위기 속에 있을 때에도 주님이 산성이 되시고 힘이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주시고 목자가 되어주셔서 나를 살게 하셨다라고 하는 고백이 다윗에게는 있습니다. 정죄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눈물로 자기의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품어주시고 자기를 다시 세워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정죄하고 죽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다시금 새롭게 하셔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다윗은 회개하는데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다윗이 다른 모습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십이 절서부터 말씀을 읽었지만 십칠 절서부터 똑같은 평행 본문이 나옵니다. 블레셋이 유대를 칩니다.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옵니다. 똑같아요. 십칠 절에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니까 다시 블레셋이 또 올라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아주 골치 아픈 나라였죠. 그래서 늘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괴롭혔는데 다윗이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요. 다윗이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이 잘 됐다. 우리가 뭐 사울 왕일 때에도 쳐서 이기고 그랬는데 초장에 잡자. 그리고 십칠 장, 십칠 절부터 보면은 블레셋이 다윗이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치러 올라옵니다. 근데 다윗은요, 사울 왕하고 달라요. 뭐가 다른지 아세요? 신앙생활할 때도 이 사람 다르고 저 사람 다른 것처럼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이 세우신 왕인데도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 앞에 묻는 왕이었고요. 사울은 다 하나님 앞에 묻지 아니하고 자기가 왕이 되었으니까 교만해져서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은 왕이에요. 이게 다릅니다.
다윗은 다릅니다. 하나님 앞에 물어요. 하나님 앞에 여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죠? 블레셋이 쳐들어오는데 올라왔는데 어떻게 하죠? 하나님 제 손에 붙이시렵니까? 아니면 제가 가만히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 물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다윗에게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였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묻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움직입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이기죠. 당연히 이길 수밖에 없겠죠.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사무엘하 오늘 오 장의 말씀을 읽는데요, 이미 답은요 십 절에 나와 있어요. 사무엘하 오 장 십 절 앞에 화면에 있습니다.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오늘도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런 은혜를 맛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는데요, 다윗이라고 하는 이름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다윗이라는 이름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는 거예요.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공성훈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생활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다윗이 회개하면서 기도했던 것 중에 기도의 제목이 뭔지 아세요? 주의 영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떠나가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에게 있어서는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셔서 하나님 앞에 여쭈을 때 하나님 말씀해 주시고 시시때때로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는 강하여지고 담대해지고 승리할 수 있었다는 거죠. 제 카톡의 프롤로그는 팔 년째 변하지 않고 그대로 쓰고 있는 게 있어요. 내게 은혜를 베푸사. 이게 다윗의 기도입니다. 다윗은요, 지금 뭐 시편 다 찾아볼 수 없는데 시편 팔 편서부터 사 편에도 있고요, 팔 편, 십육 편, 이십칠 편, 팔십육 편, 백삼십팔 편 쭉 보세요. 다윗이 기도하는 거에 보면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은혜. 다윗이 사모했던 건 하나님의 은혜예요. 왕이니까 군사도 필요하겠죠. 말들도 필요하겠죠. 그러나 전리품으로 말을 얻으면 그 말을 의지할까 봐 말의 뒤꿈치의 힘줄을 다 끊어버립니다. 말의 뒤꿈치의 힘줄을 끊어버리면 말은 달릴 수가 없습니다. 전쟁의 무용지물입니다. 근데 말을 의지하지 않겠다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겠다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요, 정말 새로운 은혜를 기대하면서 사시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늘 우리가 은혜가 필요한 종들인데 저는 그렇게 기도하는데 매일매일 하나님 새롭게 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주시는 은혜가 제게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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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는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날마다 가득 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나도 이스라엘 백성이 매일 먹습니다. 매일 먹고 그 만나로 생명을 연장했습니다. 그런데 만나는요, 어저께 거둔 것 먹으려고 하면 먹을 수가 썩어서 그날 그날 새벽마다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가 만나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어제도 살았죠. 오늘도 살겠죠. 특별한 일이 없으면 특별한 일이 없으면 우리는 내일도 살겠죠. 그러나 내가 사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살게 하셔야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새롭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기대하며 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십구 절 말씀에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다윗이 여호와께 물어 여쭈되 이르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하나님 앞에 물을 수 있는 것, 하나님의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것, 이게 지혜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새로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우린 살아가면서 늘 고민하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 뭘까? 내가 원하는 방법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하고 마음속에서 싸워요. 그런데 다윗은요, 하나님의 원하시는 방법은 취하고 사람의 방법은 내려놓아요. 왠지 아세요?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방법에 맞설 수 있는 승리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방법이 이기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취하면 삽니다. 근데 하나님의 방법을 꺾을 인생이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가 손해보는 짓 안 하려고 그러고 하나님의 방법보다는 내 방법을 먼저 앞세웁니다. 근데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물으면서 하나님의 방법을 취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믿음 생활입니다. 오늘도 기도 왜 하냐 하면, 하나님, 내 방법이 자꾸 앞서는데, 내 말이 앞서는데, 내 생각이 앞서는데 주님이 앞서게 해주세요. 아직도 교만해서 분위기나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 내가 앞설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서주세요. 이게 기도예요. 오늘 그렇게 기도할 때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전환되는, 바뀌어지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왕입니다. 자기가 결정하면 백성들은 다 따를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다윗은 겸손하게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지시가 승리의 지름길인 것을 알았기에 하나님 앞에 구해요. 오늘 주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요, 기도에 대해서 주님 가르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한번 앞에 화면에 준비했는데 읽어보죠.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구하면 받고 기쁨이 충만하대요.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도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입니다. 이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하나님 앞에 구하면 새롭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상황은 똑같아도요, 새롭게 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은혜가 우리 성도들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십이 절 보세요. 상황은 똑같은 것 같죠? 이십이 절 보세요. 이십이 절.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르바임 골짜기는 십칠 절에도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다시 올라왔습니다. 재정비해가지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전쟁하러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이전에 기도한 거죠. 똑같이 다윗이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내 손에 붙였다. 가서 쳐라. 십구 절에 나와 있잖아요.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럼 나가서 치면 되겠죠. 왜? 하나님이 이미 붙여주신다고 했으니까. 그런데 다시 올라왔을 때 다윗도 똑같이 하나님 앞에 다시 여쭈어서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번에는 방법이 다릅니다. 야, 뽕나무 뒤로 돌아가서 기, 숨어 있다가 뒤에서 기습해. 하나님이 다른 방법으로 말씀해서 이기게 하십니다. 자, 매일매일 우리에게는 새로운 은혜가 필요해요. 똑같은 상황을 사는 것 같지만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도 기도하시면서 여태까지의 방법이 아닌 새롭게 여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로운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작은 것까지라도 구하십시오. 하루를 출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구하세요. 만나는 사람, 오늘 해야 될 일들, 또 차량으로 이동하는 시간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지혜 주시고 안전하게 지키시고, 누구를 만나든지 무슨 일을 계획하든지 하나님의 방법보다 사람의 방법이 앞서지 않도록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사 절도 한번 보십시오. 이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답이에요. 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이십사 절 시작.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앞서 가신대. 내가 하려고 하지 말고요. 하나님 앞에 물으면 하나님이 먼저 행하시잖아요. 블레셋 군사 가득 올라왔습니다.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꽉 찼어요. 사람의 방법으로 그냥 손에 붙이셨으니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꽉 찼다고요. 그런데 여기 뭐라고 하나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누가 걸었을까요? 하나님의 사자들이 걸었겠죠. 걸음걸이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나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우리 성도님들보다 하나님은 앞서 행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앞서 행하게 하세요. 내가 앞서지 말고. 내가 앞서면 실패고요, 하나님이 앞서시면 성공인 줄로 믿습니다. 목회도 그런 것 같아요. 목회도, 사업도 그런 것 같아요. 가정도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 앞서시게 해야 되는데 내가 앞서죠. 내가 내가 한 건 다 실패고 하나님이 하신 건 다 성공입니다. 오늘 미국 교회 목사님의 간증인데 목회의 성공과 실패를 묻는 목회자에게요, 그렇게 대답해요. 내가 했던 건 다 실패고 하나님이 하신 것은 다 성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에도요, 내가 앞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 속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내 삶의 모든 문제도 주님이 먼저 가셔서 일하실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맡겨드리고 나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읽은 이십오 절도 그거 아닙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요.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앞에 말씀 보이십니까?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할 때 승리했다는 거예요. 오늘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 들고 승리의 깃발을 높이 흔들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주는 줬다가 뺏으시는 하나님 아니에요. 하나님 주시기로 작정하셨으면 하나님의 때에 정말 정확한 때 하나님 주실 거라고요. 믿음 가지고 새로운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는 복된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찬양으로 말씀 끝나는 게 아니라 질문으로 말씀을 좀 끝내보려고 그래요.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새로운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사모하면서 주님 앞에 여쭙는 믿음입니까? 큰 것만 역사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고 제목도 큰 기도 제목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작은 건 내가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나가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요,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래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새로운 은혜를 덧입기 위하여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하시는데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여쭙고, 다윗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윗처럼 그 음성에 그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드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